안녕하세요. 방송국에서 일하는 언니 리아주입니다. 오늘은 뉴진스의 해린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오, 요즘 음원 일 위에다가 우리 여자 팬들이 훨씬 많잖아요. 그래서 약간 코랄 핑크톤의 청초한 고양이상 매력을 같이 동시에 갖고 있는 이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해요. 지금부터 시작해 볼게요. 알마니 일 점 칠오 호예요. 이렇게 좀 약간 되직한 형이에요. 브러쉬에 묻혀서 이렇게 얇게 발랐습니다. 얇게 이런 식으로 훨씬 가벼우면서도 착 괜찮죠? 피부가 여름이라서 타가지고 일 점 칠오 호를 발랐는데도 뭐 그렇게 하얗단 느낌은 안 들어요. 파우더는 메이크업 포레버죠? 유에이치디 pressed powder예요. 이렇게 휴대하기 편한 거. 눈썹만 살짝 쓸어주고 눈썹을 그려볼게요. 슈에무라 펜슬 실 브라운 walnut brown을 가지고 그려볼게요. 앞부분은 흐린 색으로 하고 위 그릴 때는 반드시 이렇게 세워서 하셔야 돼요. 밑에는 가로로 해도 되는데 이렇게 가로로 해도 되는데 위는 좀 세워서 이 정도 하고, 이따 쓸 쉐딩이에요. 쓰리씨 contour shading. 오늘은 눈썹을 흐리게 표현할 거니까 요 색깔하고 요 색깔 이렇게 섞어서 쓰면 더 흐린 색이 나오겠죠? 오늘은 눈화장에 포인트를 두고 눈썹이 굉장히 흐려요. 그래서 이렇게 흐린 밤색으로 했고요. 눈화장 오늘 쓸 거는 여러분들 가지고 계시는 아무 핑크 코랄색을 쓰면 되거든요. 웨이크메이크 거 에프리콧 블러링이라는 색이에요. 베이스는 가운데 두 색깔로 써볼게요. 이거 두 색깔. 그리고 조금 더 진한 색, 이 색깔로 끝에 포인트를 넣어볼게요. 이 색깔로 언더도 한번 쓸어줄게요. 정면으로 보고 있어도 되고. 아이라이너 펜슬은 에스쁘아 거 라인 선을 잡아볼게요. 눈썹 이거 키스미거든요. 키스미 걸로 살짝 앞에 눈썹도 잡아주면서 사진처럼 톤 좀 낮춰줄게요. 앞부분 특히. 클리오 브라운색으로 라인을 잡아줄게요.
네. 어, 이렇게 눈을 길게 뽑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라인을 길게 뽑아줬어요. 애교살을 항상 섀도우로 했잖아요. 오늘은 컬러그램 공삼 번 진짜 이게 앞뒤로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걸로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살살살살 잡으니까 훨씬 낫죠? 지금 뒷부분으로 애교살 선을 잡아주고 앞부분으로 칠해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해놓고 섀도우를 칠하면 훨씬 더 효과가 좋아요. 아까 칠했던 요 색깔을 다시 한번 언더에다가 애교살이 자연스럽게 이걸 해놓고 하면 더 쉽죠, 훨씬. 근데 앞뒤로 펜슬 할 때 잘 조절하셔야 돼요. 요 색깔로 뒤를 넣어볼게요. 그 뒤도 밑에를 살짝 잡아주고 이렇게 뒤를 진하게 포인트를 주고요. 제일 진한 색으로 뒤를 선 한번 잡아줄게요. 해리는 가운데다가 포인트를 주지 않았고 펜슬로 앞뒤로 포인트를 줬어요. 여기 앞부분에다가 포인트를 펜슬로. 이런 앞뒤 할 때는 꼭 워터프루프 제품을 쓰셔야 돼요. 흘러내릴 수가 있기 때문에 워터프루프 제품을 쓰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앞에 포인트를 주고 뒤에 포인트를 줬어요. 가운데를 안 줬어요. 전체가 오렌지빛 나는데 가운데만 살짝 반짝이거든요. 가수분들의 특징이 거의 몇 초 만에 승부를 봐야 되기 때문에 반짝반짝하게 보이기 위해서 이렇게 하거든요. 유일하게 글리터가 한 개 있네요. 요거 살짝 얹어줄게요. 청초하기 때문에 많이 할 필요는 없고요. 글리터 안 한 듯하게 굵은 펄을 쓰지 않고 그냥 여기만 반짝해 보이게 각자 있는 섀도우 중에서 밝은 색 하나만 쓰면 될 것 같아요. 비올라로 찝어볼게요. 오늘의 속눈썹은 깜빡이 두 기둥을 붙여볼게요. 마르고 나면 마스카라로 찝는 작업을 해줄게요. 컨실러 먼저 할게요. 미샤 거거든요. 미샤의 페어라는 색인데 이것도 괜찮아요. 페어라는 이런 색이에요. 우리가 쿠션을 갖고 다니잖아요. 점심 먹고 나면 얼굴이 없기 때문에 다시 바르기 위해서 더우면은 다 무너져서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한 번 더 작업을 해주면 안 지워져요. 훨씬. 네, 이렇게 컨실러를 한번 이렇게 해주면 굉장히 탄탄해서 집에 갈 때까지 끄떡없을 거예요. 이렇게 해놓으면 pressed powder를 살짝 발라줄게요. 한 번씩만 쓸어줄게요.
이런 식으로 많이 말고 살짝만 쓸어주고요. 코 쉐딩을 넣어볼게요. 이 색깔 두 개를 섞어서 옆에 끝부분만 살짝, 밑에가 조금 굵기 때문에 이렇게 뾰족하게 안 하고 이 윗부분은 이 정도만 이렇게 할게요. 이 두 색깔 또 섞어서 이 사이를 좀 제일 어두운 색으로 이렇게 한 번씩 쓸어주면 훨씬 사진 찍으면 이쁘게 나와요. 지방시 거 삼 번 부활 코랄이란 색이에요. 이거를 브러쉬에 이렇게 살짝 묻혀서 해린 씨도 이렇게 눈썹 밑에서 흘러내리듯이 볼터치를 했거든요, 지금 오늘. 그리고 앞에가 깨끗하기 때문에 더 청초해 보이거든요. 이렇게 하고 눈썹이 어느 정도 말랐으니까 마스카라로 집어볼게요. 이렇게 한쪽을 마스카라 했어요. 훨씬 더 이쪽이 선명해 보이죠, 지금. 립을 발라볼게요. 페리페라 최예쁨템으로 베이스를 하고 위에 베이스를 좀 이렇게 넓게 폈더라고요. 그 다음에 디올의 대표적인 색이에요. 이 색이 구백구십구 번 골드쉬어, 골드빛 나는 거예요. 이 부분과 끝부분 이 정도만 광이 돌아도 얼굴 전체가 광이 돌게 보이거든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 메이크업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따가 반짝이만 하나 붙일게요. 여러분, 오늘 뉴진스 해린 메이크업 했는데 이 청초한 고양이상 어떠셨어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우린 다음 영상에서 볼게요. 안녕!